순양은 젊어져야 합니다. 적립식 펀드, 바이미라클로 자본시장에 혁신을 가져온 진도준 이사. 그리고 진양철 회장님의 추천. 네, 존중합니다. 순양금융지주사의 사장이 진도준 이사가 된다면 순양은 분명 젊어질 겁니다. 지주사 계열사의 모든 사장 임원진 역시 그에 맞춰 젊은 인재들로 대거 등용될 테니까요. 그 젊은 순양에 과연 여러분의 자리가 있습니까? 이제 막 첫걸음을 시작하는 순양금융지주사는 여러분이 젊음을 바쳐 쌓아온 경륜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의 경륜과 지혜의 가치를 누구보다 깊이 알고 있는 진영기 부회장을 지주회사 초대 사장으로 추천합니다.
금융지주회사 설립안에 찬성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어?
우리 다 들러리 세우고 지 아버지 잔치상 차려줬네.
아, 후보자 선정 역시 거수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사회를 열면 안다고 지주사 설립을 무산시키고 도준이 널 사장 자리에서 끌어내린 사람이 교통사고의 배후 살인교사범이다. 난 지주사 설립은 찬성하고 널 사장 자리에서 끌어내렸는데 그럼 난 범인일까 아닐까? 걱정이다. 오늘 이사회 결과를 할아버지가 마음에 드셔야 할 텐데.
그런데 도준아, 지금 할아버지 진양철 회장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 온전치 못한 정신으로 순양의 경영권을 맡겨도 된다고 생각하니 넌?